모든 종교는 다 예배가 있습니다. 근데 모든 종교들의 예배 공통점이 뭐냐 하면 신을 만난다는 것이죠. 근데 모든 종교의 그 예배는 신을 찾는 행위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는 하나님이 오셔서 너희가 나와 만나라 라고 만남을 요구하신, 찾아다닌 것이 아니라 여기 있으니 이곳으로 나와라 하는 종교적 가치가 완전히 다른 예배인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예배를 주신 이유가 무엇이냐면 두 가지라는 것이죠. 하나는 너와 내가 만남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형상, 내 모습, 내 잃어버린 모습을 너희가 회복해 내라는 것이 예배의 목적이고, 두 번째는 그것이 회복되는 모든 사람들에게 내가 반드시 내 자녀된 삶에 복을 주실 것이다 라는 것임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은 좌정하셔서 나오는 사람들에게 이미 나타내신 분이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다른 종교는 그 좌정하신 하나님을 보지도 못하고 만나지도 못하고 그 신을 찾으려고 애를 쓰는 것, 이것이 타 종교의 모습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나는 여러분 모두가 지난주에는 다시 성령으로 온전한 예배 첫 번째 말씀을 통해서 택하신 장소가 되게 해라 하는 것과 말씀의 기도로 이곳에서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그 거룩한 응답의 비밀들을 경험하는 예배가 되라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오늘은 온전한 예배 두 번째 말씀을 통해서 이 예배 다양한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 종류에 대한 예배 의미가 무엇이고 그 예배 의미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무엇인가를 오늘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 만남의 역사 그리고 이 예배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예배 종류에는 만남의 감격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로마서 12장 1절에서 2절의 말씀이 바로 사도 바울이 그 목회자로서의 가치를 갖는데 예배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 여러 가지 의미에 대한 것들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배는 시대의 사상이나 철학이나 윤리나 이념이 아니라 세속의 환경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배는 예배여야 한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다시 성령으로 온전한 예배, 이 예배를 통해서 여러 종류의 예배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고 있는가 하는 것과 이 약속된 예배 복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마음에 새겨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와 복을 누려가는 2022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요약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온전함이란 합당하다는 것입니다. 예배는 사람에게 합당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대한 것입니다. 몸이 드려지는 영적 예배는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축복의 생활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로마서 12장 1절과 2절에서는 이 예배에 대한 아주 그 우주적인 역사의 말씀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이 가장 중요하게 이제 생각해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인데, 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방법이 무엇이냐면 영적 예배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영적 예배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이 세상을 본받지 말라는 걸, 시대마다 주어지는 환경과 철학과 그리고 요청하는 윤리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예배는 불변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영적 예배지만 이 영적 예배란 것은 어떤 예배냐면 합당한 예배. 이 합당하다는 것은 하나님에게 합당한 것이지 우리에게 합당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세대에 따라서 우리에게 합당한 것은 그때마다 환경마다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합당하다는 것은 하나님 본질은 영원히 변하지 않기 때문에 영적 예배라는 것은 하나님께 합당한 예배가 되게 하는 것임을 기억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하나님께 합당하게 드려지는 영적 예배지만 영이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임을 기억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몸으로 영광을 돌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예배 시간에 정신을 바짝 차리고 예배해야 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몸으로 예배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몸이 깨어있고 여러분 몸이 하나님을 향하고 여러분 몸이 이 성전에 있으며 여러분 몸에서 나오는 입의 말씀이 기도가 되어 하나님의 은혜의 삶의 모습이 여러분 몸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적인 은혜가 임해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이 예배는 세상의 시류에 의해서 또 세상의 환경에 의해서 바쁘고 안 바쁘고 무엇인가 내가 어딘가에 묶여 있고 그리고 이제 모든 환경에 의해서 예배가 조율되는 것이 아니라 예배는 예배해야 한다는 것을 꼭 마음에 기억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에 대한 가치가 여러분 온전한 예배로 여러분 주의 충만한 축복의 생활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영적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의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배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가 마음대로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이 예배를 가르쳐 주신 것이, 그 예배를 가르친 대로 그대로 행하라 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적 예배로 받으신다는 걸 꼭 기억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가인과 아벨의 예배도 하나님이 가르친 예배로 드린 방법으로 드린 아벨의 예배는 받으셨고, 하나님의 방법에 의해서가 아니라 자기 환경과 자기 여건과 그리고 자기의 방법에 의해서 드린 그 가인의 제사는, 예배는 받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간혹 이야기하기를 가인의 제사는 곡물제사이기 때문에 안 받으시고 아벨은 피제사이기 때문에 받았다라고 말하지만 그것이 아니에요. 성경은 곡물제사도 말하고 있기 때문에 가인의 제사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드리지 않았고 아벨의 제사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드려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됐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 가운데 받으셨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이 예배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이냐면 하나님 받으시면 하늘의 복을 선포하시겠다는 통로가 된 것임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예배라는 것이 하나님이 받으셔야 예배지 우리가 드렸다 그래서 하나님이 받았다고 착각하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드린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셨다는 방법과 그리고 그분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통해서 그분 앞에 나아가서 예배할 때 여호와 하나님이 받으셨다라는 확신이 있는 것이지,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우리 방법대로 우리 생각대로 우리 시간대로 마음대로 하고 우리가 예배를 드렸다 하는 것이 받으신 예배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2장에 지난주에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다 짐승 파는 것들을 다 쫓아내신 이유는 거기에 예배 방법이나 다 있었지만 하나님이 안 받으셨기 때문에 다 쫓아내셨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러므로 받으시는 예배를 우리 모두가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주님이 예배 방법을, 예배에 대한 가치를 주셨는데 하나님 법궤 앞에, 하나님 말씀 앞에서 주님과 만남의 예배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성막교회를 세우시고 그 광야 교회에서 하나님의 법궤 앞에서 드리는 예배를 아주 철저하게 가르쳐 주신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내가 여기서 너희와 만날 것이고 라고 약속하고 있는 걸 여러분 기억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이 감사로 예배를 드린다는 것이에요. 모든 예배는 하나님에 대한 감사의 예배라는 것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가 오늘 이 모든 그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의 예배가 2022년뿐 아니라 지난 수천 년 동안 드려온 예배가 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예배였다는 걸 기억하시고 금년 안에 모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감사의 은혜가 넘치는 고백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은 이 광야에서 우리에게 축복하기 위해서 예배를 가르쳐 주신 이후에 너희가 택하신 곳에 가면, 그리고 거기 가서 말씀과 기도 앞에서 기도할 때 우리에게 주신 예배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유월절의 예배, 맥추절의 예배, 수장절, 초막절의 예배, 그리고 십계명에 말씀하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라는 예배인 것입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예배를 드리는 것은 일주일에 한 번씩 드리는 것이고, 그리고 유월절, 맥추절, 그 다음에 초막절은 1년에 세 번을 기억하여 하나님께 아주 집중해서 예배를 드려라 하는 것입니다.
유월절은 어떤 절기인가요? 저 애굽에서 마지막 10가지 재앙 중에 죽음의 그림자가 넘어가는데 그 죽음의 그림자 가운데서 어린 양의 피를 인방과 문설주에 바르고 거기서 밤새 기도하면서 그 어린 양의 고기를 먹고 무교병을 먹으면서 하나님의 죽음이 넘어가는 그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집중력, 그래서 구원에 대한 감사 예배가 유월절의 예배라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맥추절의 예배는 무엇이냐면 광야에서 이 모든 것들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다가 그 택하신 곳 거룩한 땅에 들어가면 너희가 모두 농사를 지을 것인데 첫 번째 농사를 져서 얻어진 소출에 대한 감사, 우리가 하나님이 만나를 주셨고 그리고 이제 모든 목축을 통해서 우리가 먹었지만 애굽에서 길러냈던 그 맥추에 대한 감사가 그 땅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나는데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고 하나님이 모든 만물을 주관하셔서 첫 그 수확의 예물을 통해서 감격하며 주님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통해서 땅에 심은 대로 100배 복을 주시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30배 60배 복을 주시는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먹이시는 기도의 예배, 그 감사의 예배가 되라 하는 것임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이제 초막절 그리고 수장절이라 하는 예배입니다. 40년 광야 동안에 주님이 만나로 먹이시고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광야에 이래 모든 반석의 생수로 먹이시면서 우리를 40년 동안 먹이시면서 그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를 이기신 먹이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 이것이 초막절 수장절의 예배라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 세 절기는 무엇이냐면 감사의 예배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예배를 주일날 오면서 이 예배를 드리면서 여러분 인생의 일주일 동안의 모든 역사 속에 하나님께 감사할 것이 있는데 이 감사는 1년 내내 평생토록 할 감사가 무엇이냐면 첫째는 구원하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요. 아멘. 둘째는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시고 기도에 응답하시는 감사요. 세 번째는 이 모든 환경 속에서 얻을 것이 없지만 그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먹이시고 기르시고 입히시는데 전쟁에서도 구원하시고 질병에서도 구원하시고 환경에서도 구원하시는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감사가 이 예배마다 있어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이 안식일의 예배는 무엇이냐면 쉼에 대한 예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착각하면 안 되는 게 뭐냐면 안식일 그러면 쉼에 대한 예배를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쉬는 게 아니에요. 여호와 하나님이 쉬신 거지. 하나님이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모든 창조에 대한 일을 행하시고 일곱째 날 쉬시면서 사람을 만드시고 사람의 눈을 딱 뜨면서 하나님과 예배하는 온전한 날이 이 안식일에 대한 역사라는 걸 기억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안식일은 우리가 쉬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쉬시는데 왜 쉬냐? 우리와 만남을 통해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그분이 만나주시고 그분이 모든 만물을 만드신 복을 우리에게 부으시기 위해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면서 하나님이 쉬면서 예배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는 날이 이 안식일의 역사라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날 이 주일의 예배는 이 모든 것들을 다 함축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의 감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요, 우리를 먹이시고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이 성령을 보내신 예수님의 은혜요, 그리고 우리의 환경과 모든 싸움 속에서 마귀를 이기시고 하나님의 모든 전신갑주를 입혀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바로 이 모든 것들의 은혜인데, 그럼 왜 안식이라 말하는 토요일날 예배를 안 드리고 주일날이라는 예배를 주일날 드리느냐? 그것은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마태복음 12장에 그리고 사복음서에 안식일의 주인이 예수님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 주일은 온전히 주님의 은혜 안에서 구원하시고 기도로 먹이시고 보호하시는 예수님께 가장 중요한 만남으로 예배하는 시간인 것을 꼭 기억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절기마다 예배를 드리는데 이 유월절의 예배는 오늘날 교회마다 유월절이라고 지키진 않습니다. 맥추절이나 수장절, 추수감사절이라 드리긴 하지만 유월절의 역사는 구원의 감격이기 때문에 이 주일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감격이 이 매 주일마다 여호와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되기 때문에 유월절이라는 예배를 따로 드리지 않는 것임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영적 예배가 되어야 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합당한 예배라는 것이죠. 여호와 하나님께 합당한 예배, 우리가 그분 앞에 갔을 때 합당한 예배가 되면 하나님이 하늘의 모든 감사의 조건을 끊임없이 부으시는 축복의 약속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드리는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할렐루야. 이 하나님 뜻이 분별하여 드리는 예배, 사람들이 살아가면서요, 제일 얘기를 많이 듣는 게 누구냐면 내 환경에서 내게 필요한 것을 얘기해 주는 사람의 말을 가장 잘 듣습니다. 학교 시험을 앞두면요, 선생님 말, 교수님 말에 집중하고요. 그리고 사업에 있으면 사업에 그 앞서서 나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들의 말을 집중해서 듣습니다. 직장 가면 상사들이 하는 말을 집중해서 듣죠. 근데 이 예배는 그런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시대에 따라서, 세대에 따라서, 그리고 이전 역사에 따라서 과학이 발달했느냐 안 발달했느냐, 돈이 많으냐 적으냐, 지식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는 하나님과의 거룩한 만남의 시간이라는 것을 끊임없이 말씀하고 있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성경에 철학에 대한 사상이 거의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구약의 말씀을 지켰느냐? 잘했다, 축복이다. 안 지켰느냐? 지켜라. 그러면 하나님이 함께 하신 축복이다. 이 말씀을 잘 지키면 너희가 마귀를 이기고 영원한 천국에 대한 비밀을 너희가 얻어서 천국 백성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시대에 소크라테스의 철학이 없었나요? 플라톤의 철학이 없었나요? 아니면 무슨 이래 함무라비 법전에 대한 법이 없었나요? 아니요. 예수님 시대 다 BC 이전의 역사들이고 이전의 사상들인데 하나도 성경에 들어오지 않은 이유는 그것은 세상의 세대에 따라 나타나는 것들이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완전히 회복해내는 것이 무엇이냐면 예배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내어 하나님을 만나고 그 만남 속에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것임을 말씀했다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날도 시대에 따라서 예배에 대한 변화가 많이 일어나고 있지만 그것은 옳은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옳은 것은 무엇입니까? 성경이 말하는 대로 지켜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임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제 하나님이 택하신 곳이 이곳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여기 있어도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여 응답받는 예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과 더불어서 여러분 인생 속에서 나타난 모든 구약적인 개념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감사하여 유월절의 감사, 맥추절의 감사, 그리고 수장절의 감사가 이 예배마다 나타나고 거룩한 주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안식일의 주인이신 주님과 만나는 이 주일 예배가 여러분 인생 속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간혹 그런 얘기 할 때가 있어요, 사람들이. 아우, 목사님 제가 약속이 있어갖고요, 선약이 있어가지고요, 주일 예배를 제가 이번에 빠져야 될 것 같아요. 뭐 빠지는데 뭘 얘기를 합니까? 그냥 빠지지. 빠지면서 얘기하면 고맙긴 하지만 속이 상하죠. 왜 속이 상해? 아우, 이 축복을 두고 어디 가서 축복을 헤매나. 목사는 성도들에게 축복을 주는 주기 위해서 방법을 알려주는데 축복의 약속이 여기 있는데 어디 가서 축복을 받고 어디 가서 뭘 누리나 하는 안타까움 때문에 그냥 주일날 뭐 얘기하면 막 그러죠. 그런데 여러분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선약은요, 이것은 태초부터 있는 선약입니다. 주일 예배는 태초부터 있는 선약이고, 우리 교회가 개척하면서 있는 약속이 뭐냐면 주일 예배는 11시, 9시, 7시, 새벽 5시 교회마다 다 정해진 시간은 교회를 창립하고 예배가 만들어지면서 나타난 선약의 선약, 하나님과의 선약. 근데 어디 가서 무슨 선약을 얘기해요? 여러분, 진짜 축복의 비밀을 알면요, 진짜 축복받는 곳에 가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2002년도에 우리가 정해진 곳이 거룩한 예배에 선택한 하나님의 택하신 장소요. 말씀과 기도로 여러분의 기도의 응답을 받으면서 이 온전한 예배에 대한 가치, 유월절, 맥추절, 수장절에 대한 가치를 가지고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께 이 주일을 52주 동안 이래 헌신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으로 인하여 주일 성수의 복이 온전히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주일에 대한 가치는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는 것임을 꼭 기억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이 온전한 예배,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를 따른 영적 예배가 되고, 그리고 하나님 뜻을 분별하여 드린 예배가 되는데, 시대에 따라서 시류에 의해서 내 시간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서 만나고 하나님이 정해진 시간에 내가 온전히 다른 방법과 계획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이 아닌 예배가 되어 모든 절기와 그리고 주중에 있는 모든 예배의 시간과 그 의미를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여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감사가 날마다 넘쳐서 그 감사로 드리는 예배로 인하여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약속 가운데 너희가 나를 위하여 모든 것들을 버렸더니 내가 100배 복을 주실 것이고 영생을 주실 것이라는 예수님의 약속이 이 예배 안에서 여러분 인생의 위대한 축복으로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